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5위입니다. 갤럭시 폴더 2 G160 중고 공기계는 다양한 유심칩과 호환되어 즉시 사용 가능하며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4위입니다. 굳앤바잉 갤럭시 폴더 2는 효도폰과 학생폰으로 이상적이며 충전기와 케이스도 함께 제공됩니다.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3위입니다. 삼성전자 SHW-A301S 미니멀 폴더폰은 나이가 많으신 부모님이나 학생에게 적합한 중고 효도폰입니다. 친절한 서비스와 빠른 배송 덕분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LG Y110 폴더폰은 인터넷이 필요 없는 어르신에게 딱 맞는 기기입니다. 간편한 전화 기능과 괜찮은 배터리 성능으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겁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LG 스마트 폴더폰은 화면이 크고 배터리 성능이 뛰어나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저렴한 가격에 실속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